저번에 이 다이어리 셋업하면서 레이스 속지 만드는 걸 영상을 보여드렸었는데 그 헤도레 만드는 것도 같이 보여달라고 요청하셨던 분이 계셔서 오늘 헤도레도 만들어 볼 거거든요. 이번에는 재료를 타오바오에서 한번 사봤어요. 원래 처음에 만들었던 게 이 헤도레거든요. 이거는 그냥 이 레이스가 통째로 파는 그대로고 리본만 제가 이렇게 붙인 건데 그냥 되게 단순한 형태로 만들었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헤도레는 이건데요. 제가 만든 건 아니고 그 산리오 피타토 시리즈의 옷이 나오잖아요. 그 S 사이즈 옷 중에 딸기 원피스라는 옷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 헤도레가 들어있었거든요. 이 헤도레가 퀄리티가 굉장히 괜찮고 뭔가 모양이나 쉐입도 되게 예쁘게 잘 빠져서 제일 좋아하는 헤도레입니다. 음, 그래서 얘랑 최대한 비슷한 형태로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비슷한 형태라는 게 그냥 이렇게 제일 위에 메인이 되는 프릴을 놓고 여기 리본 달아주고 양옆에 그런 형태예요. 근데 여기 포인트는 이제, 어, 메인이 되는 프릴을 붙일 때 그냥 똑같이 붙이는 게 아니라 양 사이드로 갈수록 조금 더 이렇게 내려가게 얇아지게 넣어줘서 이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메인 프릴 재료를 요거를 쓸 건데요. 음, 이게 살 때 중요한 게 주름이 잘 잡혀있느냐도 중요하지만 어, 이 폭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너무 넓어도 이상하고 너무 좁아도 이상하기 때문에 고심을 해서 이 점 오 센티미터로 샀는데 딱 적당할 것 같고요. 그리고 리본은, 어, 그냥 끈으로 된 리본을 사서 직접 만들어도 되지만 저는 이번에 한번 이 기성품의 맛을 즐겨보기 위해서 만들어진 리본을 샀습니다. 만들어진 리본이 되게 야무지게 생겼어요. 이거를 붙여가지고 만들 거고요. 이렇게 끝을 다듬어주고요. 길이를 대강 맞춰서 잘라줄게요. 여기에 맞추는 이유는 뭐 꼭 이거랑 똑같이 만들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좀 보편적인, 보편적으로 잘 맞는 크기라서 여기에 맞춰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대략 칠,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하면 맞을 것 같아요. 뭐 이거는 근데 또 정해진 값이 있는 건 아니고 착용할 인형의 머리 크기에 맞춰서 하면 되는 거니까.
덧댈 리본도 칠 센티미터에 맞춰서 잘라주고 안쪽 면에다가 풀테이프를 골고루 전체에 다 발라줄 거예요. 그리고 프릴의 아래쪽 끄트머리를 사선으로 잘라줍니다.
이제 잘라놓은 리본대에다가 프릴을 조심스럽게 붙여줄 건데요. 끝쪽에는 잘라서 주름이 없기 때문에 손으로 주름을 만들면서 끝까지 붙여줍니다. 조심할 게 그 리본의 반만 붙여야 돼요. 왜냐면 나머지 반은 이렇게 뒤쪽에서 접어서 붙여줘야 하거든요. 꾹꾹 눌러가면서 반으로 접어서 뒤쪽도 붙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프릴 부분이 완성됐어요. 꾹 눌러주고 이게 웬만하면 고정이 그래도 잘 되더라고요. 이제 장식 리본과 리본 끈 부분을 함께 붙여줄 거예요.
저는 그냥 이거 세 개를 한 번에 꼬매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묶는 끈, 메인이 되는 프릴, 위에 리본 순서로 얹고 그냥 여기를 한 땀을 꿰매서 고정시키면 돼요.
이 끈 역할을 하는 리본은 제가 주문한 게 잘못 와서 대신 다른 추천 상품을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사용한 건 예전에 포장재로 쓰였던 리본이고요. 다이소 리본도 괜찮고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요 꼬매는 거는 막 예쁘게 안 해도 되고 그냥 정말 잘 붙어있기만 하면 되고요. 매듭만 마지막에 잘 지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한쪽도 고정해서 마무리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봤고요. 이 끈은 적당히 길이를 남겨두고 자르면 되는데 음, 저는 이 친구한테 해줄 거라서
끈 길이를 정하는 방법은 자르지 말고 씌워질 인형에다가 해서 리본을 묶은 다음에 다시 풀어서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면 됩니다.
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어, 헤도레가 완성이 됐습니다. 음, 제가 제일 처음에 만들었던 헤도레는 저번에 그 레이스 속지 만들 때도 썼던 레이스를 똑같이 활용해서 적당한 길이로 자르고 그리고 이 리본을 리본 모양으로 묶은 다음에 이 끈 부분과 레이스 본체랑 이 리본을 딱 세 겹, 세 겹으로 겹쳐두고 그냥 꼬매기만 하면 돼요. 이거는 그래서 여기 보면 땀이 보이거든요. 진짜 간단해서 뭐 딱히 더 언급할 게 없는 것 같고, 오늘 만들어 본 거는 최대한 메이드 머리띠 같은 헤도레의 모양을 살려서 만들어 봤는데, 요거는 이제 여기를 풀테이프로 붙인 거고 이거는 솜바느질로 한 거거든요. 봤을 때 모양은 풀테이프로 붙인 게 더 깔끔해 보이긴 하는데 나중에 내구성을 생각했을 때는 바느질이 좀 더 안심이 될 것 같긴 해요. 요거는 개인 취향에 맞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만든 거 한번 씌워볼게요. 이제 풀테이프로 만든 거. 풀테이프로 만들어도 접착력이 꽤 강해서 잘 떨어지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솜바느질로 만든 거 이 만두군인데 이거 씌우면 만두가 아니게 되는 것 같긴 한데 사실 이 묶는 부분의 리본은 안 보이거든요, 정면에서 보면. 그래서 재질이나 색깔이나 크게 상관없긴 해요. 그냥 최대한 이, 있는 거 없으면 있는 대로 그냥 쓰고 그러면 돼가지고 이거는 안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심, 음, 뭐야. 심지어 보시면은 이, 얘랑 얘랑 둘 다 그, 그 리본 부분이 묶는 부분은 전혀 안 보이잖아요. 이 뒤에 가려지기 때문에 그렇게 엄청 허접스러워 보이진 않죠? 어떻게 저는 만족, 만족해요. 재밌게 오늘 또 다이어리를 새로 하나 사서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다빈치 로로마를 샀습니다. 제가 예전에 엠 오 사이즈를 했다가 다시 보냈는데 이번에 포켓 사이즈로 새로 사봤고요. 무슨 색을 샀냐면 한정판 아젠트 색으로 사봤습니다. 이게 아젠트는 이십사 년 한정 색상인데요. 그래서 지금 온라인에서도 판매하는 곳이 없고 그리고 오프라인에서도 판매하는 곳이 없어요. 일본에 가도. 근데 이제 타오바오에는 매물이 남아있는 곳이 있어서 사봤습니다. 이번에 로로마에서 훅이라는 신상품이 나왔는데 거기 아젠트 색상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 기본 라인이 클래식과 훅의 차이점은 이 잠금 방식이 어, 로로마의 기존 방식이냐 아니면 똑딱이냐 차이고 링 두께가 다른데요. 음, 로로마 훅은 링 두께가 굉장히 두껍게 나왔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작은 링을 좋아하기 때문에 클래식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어, 로로마 훅은 링이 크기 때문에 닫았을 때 이 가로 폭이 더 길어요. 저는 링이 작고 슬림한 다이어리를 선호하기 때문에 클래식을 샀고요. 아젠트 색상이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너무 예뻐서 끼웠다 뺐다 하는데 지금은 약간 뻑뻑하네요. 상태가 되게 좋은 아이가 왔어요. 이 아젠트는 지금 이렇게 보면 약간 회백색인데 길이 들수록 코코아색에 가까워지거든요. 저는 지금 이 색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어, 가죽 크림 말고 손때만으로 손때 aging을 천천히 시켜줄 생각이에요. 그럼 오늘 아젠트 셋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통에 이 틴 케이스에 속지가 가득가득 들어있는데요.
이제 첫 표지를 장식해줄 땡땡이 속지 있고요. 그리고 저 땡땡이 속지 가장자리에 붙여서 또 장식을 더해줄 땡땡이 프릴도 있고, 그리고 이런저런 속지 넣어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정판 색상은 속지가 들어있지 않고 요 표지가 되는 속지만 들어있어요. 그래서 직접 속지를 넣어줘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차피 제가 원하는 속지를 넣기 때문에 구조를 살펴보면 앞뒤에 큰 포켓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 앞에는 카드 포켓이 세 개가 더 있고요. 링이 눌리는 자국이 밖에 드러나는 걸 방지하기 위한 어, 덧댄 가죽이 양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펜꽂이, 늘어나는 펜꽂이 있고요. 이렇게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꽤 웬만한 볼펜은 다 꽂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라미는 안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 음, 라미는 이 중간에 뚜껑이 걸려서 안 들어가고요. 이 정도의 볼펜은 다 들어갑니다. 그냥 보통 크기의 볼펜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맨 앞에 이 땡땡이 속지 넣을 거고요. 뭔가 지류를 넣어서 꾸며질 하드케이스 리필 끼워줄 거고, 그 다음에 자바란다. 이 인덱스 속지도 있거든요. 요거는 이따가 좀 구멍을 잘 찾아서 끼워주도록 하고, 이 다이어리의 메인이 될 속지는 바로 요 미도리의 고양이 속지입니다. 표지는 빼고 이렇게 해서 유월 달까지만 넣을까요, 일단? 중간에 이제 엄마랑 주고받은 만화장 여기 이렇게 넣을 거고요. 제가 일, 이, 삼, 사, 오, 육, 오월을 끼워놨으니까 그 사이에 인덱스를 하나씩 끼워주면 딱 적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꽂아두면 이렇게 위에 쪼로록 보이는 게 되게 귀엽죠? 쓰기도 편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땡땡이 천을 붙여줄 건데 이거는 그냥 풀테이프로 붙일게요. 붙이는 방법은 저번에 레이스 속지 만들 때랑 똑같이 여기 핑 둘러서 풀테이프를 칠한 다음에 그냥 이걸 더덕더덕 붙이면 됩니다.
이렇게 붙였고요. 여기 뭔가 좀 덧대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보니까 여기를 그냥 이렇게 잘라가지고 붙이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두꺼워가지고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붙여볼 거예요. 너무 과한가? 꼭지를 다 만들었고요. 한번 끼워볼게요. 앞에 이렇게 됐는데 이 안에 이제 뒤에 끼우면 되거든요. 요 양면 포켓에다가 이렇게 하면 표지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건 이제 레이스만 붙어있는 거고 뒤에 있는 이 하드 리필, 하드 케이스 리필에다가 원하는 포토카드를 꽂으면 앞에서 이렇게 보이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셋업한 거를 살펴보면 처음 열었을 때 레이스 페이지가 나오고요. 음, 자바란다 속지, 그리고 미도리 고양이 속지, 인덱스도 꽂아서 이제 월을 넘어갈 수 있게 만들었고, 마지막에는 분홍 유선 속지, 그래서 메모 같은 거 할 수 있게 했고, 뒤에 이 포켓이랑 하드케이스 리필에는 차차 좀 더 꾸며보도록 할게요. 이 고양이 속지는 보면은 고양이 일러스트가 이렇게 다 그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스티커를 굳이 붙이지 않아도 뭔가 다 꾸며진 느낌이 들어서 좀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오히려 스티커를 붙이면 이 기존의 일러스트랑 좀 어울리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예 안 꾸미고 그냥 진짜 일기장으로 쓸 생각입니다. 한쪽은 위클리고 한쪽은 메모 페이지여서 여기 다 못 쓴 말은 여기 쓸 수 있어요. 윅스나 뭐 트래블러스 노트 위클리랑 같은 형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닫았을 때는 레이스 속지가 거의 보이진 않네요. 이런 느낌. 되게 이만큼 넣었는데도 엄청 뚱뚱해졌어요. 아젠트를 앞으로 어떻게 또 계속 써갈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